450 반지 주는 X-301 던전 나가지고 먹으러 왔어요. 기가 막히게 445 찍을 때까지 425랑 430 끼고 있어가지고 너무 노답이야. 우선 요 앞쪽에 있는 몹들 다 잡아줘야 저 문이 열리니까. 꼭 한 마리씩 안 따라오더라고. 되게 어려운 던전 아니니까 일단 쭉 올라가 봅시다. 여기 소환되면 좀 끌어와서 같이 잡을게요. 기다렸다가 화염방사기로. 사실 하드 던전이라서 바로 안 죽네. 열리겠죠 이제? 얘네는 깔끔하게 죽네. 여기서 장치를 해제하면 네임드가 나오고 스킵 불가일 거예요 아마. 스킵 불가. 여기도 일일 퀘스트 깨면, 에포나 퀘스트 깨면은 아크 2 주니까 깨는 게 좋을 것 같아. 하드 던전이라 조금 빡셀 수도 있으니까 각성기도 다 쓰면서 이건 스킵 가능하고. 아이고, 범위는 저렇게 좁아 보이는데 어떻게 저렇게 멀리 쏘냐. 자, 넘어졌으니까 힐 넣어주고 각성기까지 떨어지기 전에 포탑 깔아주고. 별 패턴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아이고, 맞겠다 이거. 하드 던전이다 보니까 패턴 하나하나가 되게 아프긴 하네.
캔슬도 고친다고 하던데 안 고쳤으면 좋겠어. 어차피 쏘는 동안 안 나오는데 씨. 자, 이제 그러면 이거 450 귀걸이를 주니까 딱 바꾸면 참렙이 확 올랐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